NewGen.
샬롬! NewGen 학령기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화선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이과 예수님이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해요. 유월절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모였어요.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깜짝 놀라셨어요. 성전 안이 예배를 드리는 곳이 아니라 마치 시장처럼 변해 있었기 때문이에요. 성전 뜰에서는 양과 소, 비둘기 같이 제물로 사용할 동물들이 팔리고 있었고 돈을 바꾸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들은 성전을 이용해 돈을 벌고 있었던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옮길 때 성전뜰을 지름길로 사용해 가로질러 다녔어요. 성전은 지름길로 사용하는 용도가 아닌데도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몹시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성전 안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을 뒤엎으시고 동물들을 내쫓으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중요한 사실을 깨닫길 바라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불릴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이곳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그리고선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앞을 못 보는 사람을 고쳐주시고 걸을 수 없는 사람이 오자 고쳐주셔서 걷게 하셨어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자손 호산나라고 외치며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그래서 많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두려워 예수님을 괴롭히고 죽일 방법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 베다니로 가서 밤을 지내셨어요. 친구들, 성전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거룩한 곳이에요. 하지만 그곳에서 사람들이 돈벌이에만 신경을 쓰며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예수님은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면서 사람들에게 예배의 참된 의미를 가르쳐 주었어요. 예배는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해요. 내가 예배를 드릴 때 정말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나요? 아니면 다른 생각이나 태도로 예배를 방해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사랑하는 학령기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어요. 성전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곳이 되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돌아보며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성전이 얼마나 거룩한 곳인지 그리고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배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예배를 드릴 때 다른 생각이나 태도로 방해하지 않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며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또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임을 기억하며 날마다 깨끗하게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우리 이제 말씀을 기억하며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첫 번째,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방해하는 나쁜 습관이나 생각이 있다면 그것을 없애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두 번째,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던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서 내 마음을 깨끗하게 지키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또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서 우리는 다음 주에 말씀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